은퇴후 삶의 매력적인 금융정책을 통해서 제가 세 가지 아이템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금융위원회에서는요, 고령친화 금융환경 조성 방안이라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 속에 매력 아이템 세 가지 체감형 무엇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보고서 안에 있는 큰 방향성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시니어들을 위한 불완전 판매를 방지하겠다. 그리고 고령층 착취를 감시하겠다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치매를 앓고 있는 어르신에게 어떠한 장볼 때 쓰라며 전재산에 들어있는 통장과 인감을 줬는데 이것을 가지고 조금씩 쓰는 그런 사례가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고령층 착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감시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뭔가 안전을 취하겠다라는 것이 첫 번째 큰 방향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니어가 사망 시점이 되면 사랑하는 사람을 대상을 위하여, 그것이 사람이든 반려동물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그 대상을 보호할 것인가에 관심을 갖게 되는데, 이런 것을 신탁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신탁에 대한 그 상품을 강화하는 것, 그리고 시니어들의 부동산 자금이 많은데 이 자산을 활용한 주택연금, 그리고 이 주택연금을 통해 치매보험과 연계하는 것들, 그리고 시니어들에게 맞는 맞춤형 상품을 개발하는 것들이 두 번째 큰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시니어들에게 중요한 것은 육십오 세 이후가 되면 관심이 바뀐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상속 증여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자산 관리라든지 보유 부동산을 어떻게 유동할 것인가, 현금 흐름을 만들 것인가가 주요한 금융 관심사가 됩니다. 이에 맞춰서 금융 콘텐츠를 제공해야 되고요. 특히 시니어들이 최근에 유튜브 활용이 높은데 이 동영상 중심으로 쉬운 강의를 하고 금융 소식지를 제공하겠다라는 것이 세 번째 트렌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중에서 시니어들의 실생활 체감형 솔루션 세 가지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령자 전용 보이스피싱 방지 앱입니다. 아무래도 보이스피싱이 굉장히 부담이 되고요. 그것이 실생활에 주는 그 불안감은 너무나도 큰데요. 만약에 전화에 앱을 깔아서 기본적으로 문제가 되는 전화번호를 차단하고 어떠한 프로세스를 통해서 그 미연에 있을 수 있는 사전의 문제점들을 미연에 방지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 고령자 전용 보이스피싱 방지 앱은 어느 정도 필요한 체감형 솔루션이 아닐까 생각해 보고요. 두 번째로는 주택연금에 대한 관심이 점점 늘어나고 정책 방향도 이것을 중심으로 일어나는데, 여기에 신탁을 붙인다든지 여기에 치매보험을 붙인다는 다분히 현실적인 측면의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핵심적인 실생활 체감형 솔루션 세 번째는요, 유튜브 중심 컨텐츠 인증 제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떤 거냐면요. 컨텐츠를 제공하는 사람들의 자격 또는 이 컨텐츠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안심을 줄 수 있는 내용을 인증하는 제도인데요. 어떻게 보면 너무 공적인 영역에서 사적으로 침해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걱정을 할 수 있겠지만, 시니어들 경우에 최근에 보면은 오프라인에서 어느 정도 고령 친화 제품이라고 인증을 받은 것 중에서 선택지를 고르겠다라는 니즈가 강하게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금융상품처럼 조금 까다롭고 어려운 것들이 법과 제도로 탄탄하게 방어막을 쳐주고요. 그 안에서 콘텐츠를 인증하는 것이 자유시장 경제를 저해하지 않는 범위로 이루어진다면 어느 정도 합리적인 그러한 체감형 정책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금융정책 변화에 따른 시니어들이 고려할 점, 그리고 현 시점에서의 이슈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더욱더 시니어들이 비대면 사회, 특히 금융 지식에 대해서 조금 더 낮아질 수도 있는데요. 최근 뉴스를 보면 주식이라든지 이런 쪽에 더욱더 활발한 자산가의 활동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데 법과 제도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일들이 조금씩 늘어나기를 소망해 봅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